조지영, 언제 왔어? 가끔은 와서 얼굴 비춰야지. 친형제는 아니지만 예전에 같은 동네에 살았던 조지영. 재밌는 데다 멋있는 것들을 가르쳐줘서 나는 조지영을 매우 좋아했다. 조지영은 5년 전에 고향을 떠나 그동안 돌아온 적이 없었다. 자가용을 끌고 돌아다니고 머리도 옷도 바뀌어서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고 모두가 웅성거렸다. 여기는 와이파이가 안 터지네. 와이파이? 이거 말이야. 조지영은 나에게 스마트폰을 보여주었다. 도시에서는 모두가 가지고 있다지만 이 마을은 모두 돈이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크리스, 이리 와. 앞으로는 저 사람이랑 어울리면 안 돼. 왜? 그냥 그런 줄 알아. 조지 봤어? 부럽다. 나도 도시에서 살고 싶어. 정말 걔 완전 딴 사람 같아. 조지영이 몰고 온 분위기에 여자애들은 동경했고 어른들은 경계했다. 나는 엄마 몰래 조지영을 만나러 갔다. 겉모습은 변했어도 얘기해보면 분명 예전과 똑같을 것이다. 뭐 보고 있어? 이번에 아이패드 살까 해서 카탈로그 가지고 왔어. 그게 뭐야? 뭐 큰 스마트폰 같은 거라고 해야 할까? 화면도 크고 스마트폰에 비하면 배터리도 오래가. 시험 삼아 내 스마트폰 한번 만져봐. 자, 이렇게? 너도 이런 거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나중에 사회인이 됐을 때 불편할걸? 조지영은 여러 가지를 가르쳐줬지만 스마트폰도 컴퓨터도 없는 마을에서 사는 나는 잘 이해할 수 없었다. 그래서 막연히 이렇게 생각했다. 아이패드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여자애들의 눈길을 끌고 일도 쉽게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고. 아이패드, 나도 갖고 싶어. 결국 나도 조지영이 풍기는 도시적인 분위기에 단지 들떴던 것일지도 모르겠다. 그 여자애들이랑 똑같이. 그렇지만 내가 살 수 있을 리가 없어. 우리 집은 아빠가 없기 때문에 가난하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갖고 싶어. 좋겠다. 아이패드만 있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는데. 조지영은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그거 진심이야? 응. 너 못 본 사이에 남자가 다 됐구나. 나가자. 차 태워줄게. 조지영 차 말이야? 아싸! 알겠냐? 아이패드 같은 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손에 넣기 쉬워. 남자라면 원하는 건 손에 넣어야지. 조지영의 차는 마을 밖의 작은 병원으로 향했다. 신장은 사람 몸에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가 없어도 문제 없어요. 그러니까 원하는 사람에게 줘버리는 게 이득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사례비도 톡톡히 주니까요. 아이패드 같은 건 5대나 살 수 있어. 아예 부모님에게도 하나 사드려서 놀라게 해버려. <laughs> 그것도 좋겠다. 그럼 승낙한 것으로 하겠습니다. 나는 마취를 받았다. 맘대로 외박하면 엄마한테 혼날 텐데 수술은 아플까? 그래도 이걸로 아이패드를 살 수 있다면. 마취로 인해 내 의식은 서서히 흐려져 갔다.
배를 열고 신장을 적출하고 다시 봉합하는 수술. 눈을 뜨니 모든 것이 끝나 있었다. 원하는 걸 얻으려면 뭔가를 희생해야 해. 자, 여기 네 돈이야. 너도 남자가 다 됐구나. 그 뒤로 조지영의 차를 타고 아이패드를 사러 갔다. 신나게 가보자고! 처음 가보는 도시. 가장 최신 모델로 주세요. 모르는 것 투성이었지만 조지영이 있으면 안심이야. 너무 오래 데리고 있었네. 엄마한테도 안부 전해드려. 어? 조지영은 집에 안 가? 응, 나는 일 때문에 가봐야 할 것 같아. 그렇구나. 다음에 봐. 나는 엄마를 만나기 전에 아이패드도 남은 돈도 숨겨두기로 했다. 엄마한테 뺏길 것 같았기 때문이다. 너 정말 어디 갔었어? 그 사람이랑은 어울리지 말라고 했지? 아니나 다를까 혼나고 말았지만 내 보물은 무사했다. 아야. 그러나 며칠 후 나는 허리 근처에 갑자기 통증을 느꼈다. 이런, 수술한 곳이잖아. 엄마에게 숨기고 싶었지만 통증을 참을 수가 없었다. 엄마 미안해. 사실... 정말 너라는 애는... 수술 자국을 본 엄마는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나는 동네 병원에 갔고 엄마는 이 사건을 경찰에 신고했다. 다행히 나는 병원의 위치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의사는 바로 체포되었다. 그러나 뒷거래 브로커는 이미 자취를 감춰서 잡을 수 없었다. 뒷거래 브로커는 물론 조지영이었다. 내 신장은 나와 같은 나이대의 아이에게 이식되어 있었다. 그 아이의 부모는 2,700만 원을 지불했고 그 돈에서 의사와 브로커의 몫을 빼고 내 손에 들어온 것은 고작 250만 원이었다. 상황은 안 좋게 흘러 몸 상태가 악화되었다. 진단명은 신부전, 즉 신장이 한 개밖에 없어 노폐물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게 되었다. 돈을 벌려고 신장을 팔았는데 결국 치료비가 더 나오다니 정말 아이러니하다. 조지영은 지금 어디 있는 걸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이딴 것 때문에 난 진짜! 나는 아이패드를 마구 내리쳐서 깨트려버렸다. 아무리 원하는 것이 있어도 장기를 파는 짓은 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모두의 솔직한 댓글로 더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줘.